떠나. 안녕하세요, 떤떤이에요. 오늘 해볼 건 바로 시즌 패스 환수 뽑기. 자, 임무는 다 완료해놨고요. 바로 받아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희귀 확정 소환석들이 구성품에 좀 있어서 부족한 희귀도감도 좀 노려보겠습니다. 갑니다. 희귀 소환석 세 개부터. 희귀도 신기는 없는 게 몇 개 있거든요. 가재! 제발 가재! 아, 다음은 희귀수호 환수 소환석 두 개. 짠! 어! 산타 없다! 산타! 산타 제발! 아, 뭐 아무것도 안 줘. 마지막 희귀 변신! 아, 다 있는 거다. 어? 뭐야? 닭이 없었다고? 어? 효도까지 개꿀. 자, 환수 소환석 총 팔십오 개고요. 열 개씩 가보겠습니다. 효도 채우러 가자! 그렇지! 빨간불! 보스 가져와! 아, 어, 흔들! 그렇지! 보탑 not bad! 간다! 그렇지! 연타 좋고! 짠! 아, 뭐야! 보물 안 보여! 아! 저놈의 염소, 씨. 다음 열 개! 오! 삼 연타! 오늘 느낌 좋은데? 보스? 보탑! 오, 부들부들! 아, 까비. 설마 사 연타? 일리가 없지. 오! 좋아, 좋아. 빨간불 잘 떠. 제발, 제발. 아, 이거 히탑이네. 흔들려! 어! 아, 까비. 근데 저거 희변이 흔들려서 보면 되는 경우도 있나? 한 번도 못 봤는데. 에이씨. 아! 오케이. 막판에 뭐 하나 주나요? 아, 희귀 세 개 돌아가네. 제발 도감 산타라도! 아, 다섯 개 남았네. 어? 잠깐만. 하나씩. 오케이, 갖고. 갖고. 아, 이건가? 포탑! 오케이, not bad. 오, 히타까지. 좋아, 좋아. 자, 마지막 최상금 열두 개. 가라! 오! 뭔 일이요?
제발, 제발. 아, 뭐야, 보탑이라도. 야라이. 자, 보탑 세 개 나왔네요. 이거 일단 다 확정해주고, 지금 보물 총 일곱 마리 있거든요. 희귀부터 싹 합성 먼저 해주고 전설 도전 가보겠습니다. 아씨, 어? 희변? 의료 좋아. 희변! 오케이. 이거 이러면 보변 도전 되거든요? 자, 일단 이거부터 하고. 에라. 자, 보변 도전 갑니다. 전 그냥 무조건 네 마리로 가거든요? 자, 갑니다. 얍! 보변 가자! 제발! 어? 두 개 보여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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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재물 깔끔하게 받쳤고요. 오늘 두 번째 전설 뽑겠습니다. I am legend done. 가자! 갑니다! 쓰리, 투, 원, 간다! 아, 뭐야! 저거 전탑 중복 같은데? 안 돼! 그렇지, 안 돼! 제발! 아! 큰일 났다. 어? 뭐야? 나이스! 중복 아니고! 어?
Makes you wonder.